안녕하세요, 콕입니다. 지난 추석과 한글날 거상은 계속해서 경험치 이벤트를 진행 중이었는데요. 이번 기회에 그동안 미뤄뒀던 금강야차명왕 제작을 위해 각성궁기를 키웠습니다. 저는 세 종류의 몬스터를 잡으면서 레벨을 올렸는데요. 첫 번째는 얼음성 3층의 되살아난 무슈후슈, 두 번째는 연마굴의 염조, 세 번째는 왕의 무덤 4층의 술사의혼입니다. 먼저 되살아난 무슈후슈는 이전 영상에서도 사냥한 적이 있었는데 각궁기로 사냥할 수 있는 쉽고 효율이 좋은 몬스터입니다. 소탕령이나 천둥새, 인면조로 180레벨까지 찍고 관통 특성을 마스터한 후부터 진입하면 좋아요. 되무슈는 다른 몬스터와는 사냥 방법이 조금 다른데 물정령은 사용하지 않는 게 좋고 처음 한 번만 뇌전주를 사용한 뒤에 본진에 몬스터가 모여들면 한 번에 모아서 잡는 방식으로 사냥해주면 됩니다. 공격력이 그리 강하진 않아서 약간의 마법저항 세팅과 수호물만 있으면 쉽게 버틸 수 있어요. 예전에 190 정도 레벨에서 사냥했을 때 시간당 2.7억의 경험치와 2600만원 가량의 수입을 획득했었으니까 난이도 대비 굉장히 좋은 사냥터라고 할 수 있겠네요. 여기서 만렙까지 키워도 되지만 스펙이 좋거나 군다리가 있으신 분들은 좀 더 상위 사냥터에서도 사냥이 가능한데요. 보통 염조와 화조, 술사의 혼을 많이 사냥하는데 저는 염조와 술사의 혼을 잡아봤습니다. 화조는 염조와 비슷한데 경험치가 더 높긴 하지만 그만큼 체력도 더 높아서 두 부대가 한탐이 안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영혼 흡수도 귀찮고 그래서 사냥하지 않았습니다. 염조는 신선곡 안에 연마굴에서 출현합니다. 뇌전주도 걸리고 화속성이라 수속성인 각성궁기의 효율이 좋은 편입니다. 마찬가지로 현무로도 잡을만해서 생각보다 사냥하는 유저가 많습니다. 사거리가 길기 때문에 소환수를 중앙에다 뿌려주면 이쁘게 뭉쳐서 잡기 좋아요. 물론 어그로가 새는 경우에는 진주박과 화염돌풍을 맞고 본진이 터질 수도 있습니다. 마나는 14,000 정도부터 두 부대가 한탐이 나오니까 어느정도 세팅을 한 뒤에 가는 게 좋아요. 염조를 1시간 동안 사냥하면서 7억 2천만의 경험치와 2795만원의 수입을 획득했는데요. 상자 아이템인 불타는 꼬리털의 비중이 크고 이게 또 워낙 잘 나와서 안정적인 수입을 얻을 수 있습니다. 획득한 경험치는 200% 경변을 감안하면 평소에는 4억에서 5억 정도 올릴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술사의 혼은 왕의 무덤 4층에 출현합니다. 분명히 저항과 체력은 염조랑 같은데 좀 더 단단한 느낌이에요. 거기다가 경험치도 좀 더 낮습니다. 그리고 일자 스킬인 맹격 활용파를 사용하기 때문에 저처럼 수호물이 없는 경우에는 염조보다 까다로울 수도 있어요. 가능하면 수호물을 소환하지 않고 뇌전주만으로 사냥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근데 그럼 왜 염조를 놔두고 술사의 혼을 잡느냐? 경험치가 부족하면 수입이 좋기 마련이죠. 드랍하는 아이템 4개 중에 삼불무선, 유명개석, 각성석의 조각 이렇게 무려 3종류나 가격이 꽤 비싸기 때문에 운만 좋으면 꽤 좋은 수입을 얻을 수 있습니다.
야, 근데 운 좋으면 레어 사냥터를 가지.
술사의 혼은 2시간 동안 사냥을 했는데요. 중간중간에 상단 연회를 사용했는데도 염조보다 획득 경험치가 낮았습니다. 그래도 수입만큼은 1000만원 정도 더 나왔네요. 유명개석과 각성석의 조각이 비쌀 때는 더 많은 수익을 낼 수도 있고, 삼불무선도 드랍하는 몬스터가 적기 때문에 난징이나 의정부에 판매해도 최저가가 아닌 경우가 많아서 아마 실제로 사냥해보면 제가 기록한 수입보다는 많이 벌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각궁기로 사냥을 해봤는데요. 물론 개인차가 있겠지만 전 쉽고 편한 게 좋아서 초반에는 되무슈, 후반에는 염조를 잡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렇게 경뱅기간 동안 각성궁기는 만렙을 찍었고 어린 수인은 쩔경과 경험치책을 좀 먹여서 229레벨에 금강야차 명왕으로 합쳤습니다.
말렙 찍었다. 아, 드디어 말렙. 아, 올렸네. 아,
보텟은 총 611개가 나왔네요.
611개.
보텟이 중요하진 않으니까 적당히 받은 걸로 만족합니다.
아, 오케이. 아,
이렇게 전직한 금강야차 명왕은 바로 10억 경험치 책을 사용해주고 소탕령을 돌았고요.
그래도 항삼세가 넘사긴 하다. 진짜 항삼세 뒤지게 세구나.
190레벨을 달성한 후에 통제사 3세트와 거래불가 태왕신발, 태왕요대를 착용해주고 항삼세 명왕과 함께 타루 반반자살을 해줬는데 레벨이 낮은데도 꽤 잘 버티고 데미지도 나름 괜찮았습니다. 아마 앞으로는 사냥하기 귀찮을 때 타루 반반자살을 자주 하지 않을까 싶네요. 타루도 잡은 김에 절망신도 한번 가봤는데 역시 아직은 레벨이 낮아서 금방 죽네요. 240은 돼야 버틴다고 하던데 빨리 leveling하고 다문까지 만들어서 원한신과 절망신을 잡으러 가야겠습니다. 그리고 경험치 이벤트를 하는 동안 할인 이벤트도 있었는데 상자를 안 까볼 수 없어서 10만원 정도 캐시를 질러서 상자를 구매했습니다. 분명히 제 거랑 시청자분들 거에서 한 150개, 200개 있었는데 없어졌습니다.
어우, 많이 말아먹으니까 배부르다.
난 건드린 적이 없는데 버그인가? 역시 도박은 하는 게 아닙니다. 저처럼 열심히 사냥해서 성실하게 버세요. 에이씨, 더럽게 안 나오네. 그럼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와, 오늘 다 조졌네 진짜 이거.
야차 전직을 위해서 각성궁기를 키우시는 분들 화이팅 하시고, 이번 추석 할인을 놓치신 분들은 다음 크리스마스 할인까지 존버해봅시다.
내가 대리깡도 다 조져버렸네 그냥. 디전도 없고 돈도 없어요. 거지예요.